안녕하십니까. 이 차량은 2018년 4월에 출고된 2018년식 기아 신형스포티지 1.7 이륜 트렌디 등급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약 61,000km, 2018년 4월에 출고가 됐기 때문에 아직 내년 4월까지 엔진 미션에 관해서 보증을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색상은 다크 블루 색상 차량이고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4구안개 등 이쁘게 장착이 되어 있고 스타일 옵션이 들어간 것 같아요. 휠까지 보면 차가 너무 깨끗합니다. 앞좌석, 뒷좌석 실내 너무 깨끗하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1,888km. 네, 정품 내비게이션, 버튼 시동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운전석 조수석 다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전자파킹도 장착이 되어 있고 오토 홀드 기능, 엔진 오토 스탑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안전사양인 후측방 경보기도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. 트렁크, 블랙박스 2채널로 장착되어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. 옵션이 너무 좋습니다. 휠 타이어 상태도 양호해 보이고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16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